간절히 바랍니다. 하루 동안 평안하시고 저녁 시간에 수요 예배로 함께 모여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빚을 많이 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오늘 새벽을 깨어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도 역시 빚을 많이 진 분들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세상적으로 돈과 물질의 빚을 졌다는 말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오늘 본문에 나온 것과 같이 하나님께 영적인 사랑과 구원의 빚을 졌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했고, 계속해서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예수님께 빚진 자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온죄와 자범죄로 사형과 형벌과 지옥의 이러한 저주를 받아 마땅했는데 하나님의 아들 되신 독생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골고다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과 또한 고난을 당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에 빚을 졌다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뿐만 아니라 바울 서신 곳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이며 복음의 빚진 자라고 겸손히 고백하면서 생명을 바쳐 복음을 전하며 헌신하고 충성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혹시 지금 현재 돈과 물질의 빚을 진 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특별하신 도움과 공급하심으로 모든 빚이 속히 해결되고 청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물질의 빚 때문에 눈물 흘리거나 고통을 당하지 아니하고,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 사업을 하시고 자영업을 하시는 우리 성도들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 재앙이 속히 물러가게 해주시되 성도들의 귀한 기업과 산업 위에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그래서 앞으로는 물질의 빚 때문에 눈물을 흘리거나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을 좇아 살지 아니하고 또다시 육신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 죄악을 범하며 생활함으로 영적으로 이렇게 파산하게 된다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일이 되겠습니까? 이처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사는 영적인 성도는 또다시 하나님께 빚을 지는, 하나님께 정말로 큰 짐이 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칭의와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고 성숙한 믿음의 성도는 영으로서 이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산다고 말씀합니다. 즉 성령 충만하여 몸과 육신의 죄악된 생각과 행실을 죽이고 회개하면 성령 내 안에 계시는 이제 성령의 내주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아서 성령 충만하게 생활하면 우리의 육과 죄악을 물리쳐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빚을 갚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와 구원받은 성도로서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몸의 행실과 죄악을 죽이며 성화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을 받은 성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성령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했고, 십육 절에서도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원래 사탄 마귀의 자녀였고 죄악의 자녀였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이제 죄악을 밥 먹듯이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예배와 기도를 멀리하면, 말씀을 멀리하면 때로 또한 이런 육신의 죄악의 유혹을 받아서 넘어질 때가 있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와 성령님의 내주하시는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과 자녀로 인쳐주시고 확신하도록 이제 역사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육신을 쫓고 악령인 사탄 마귀의 지배를 받는 세상의 불신자들은 죄악의 자녀와 어둠의 자녀로서 지옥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갈수록 더 말세와 종말의 때에 타락하고 노아 시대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의 그 시대와 같이 타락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 가운데 우리 안에 거하시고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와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으니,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떠한 이제 고난 가운데 생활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시민인 것을 감사하면서 구별되고 거룩하게 생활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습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면 두 종류의 영이 나옵니다. 무서워하는 종의 영은 악령인 사탄 마귀를 뜻하고 양자의 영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지금도 세상의 불신자들은 악령인 사탄 마귀의 영이 그 속에서 지배하며 미혹하기 때문에 늘 불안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 가운데 생활할 뿐만 아니라 죽음과 지옥의 종이 되어 무서워하며 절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양자의 영을 받은 우리 성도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양자와 이제 자녀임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며 또한 예배함으로 우리 모든 연약함을 채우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힘든 세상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나의 결단으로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식과 나의 의지로 세상의 방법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되어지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양자의 영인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 임재하시고 내주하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시고 나의 생각을 주관해 주시고 나의 입술을 이제 주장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으며 우리의 간구와 소원을 간절히 아뢰므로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성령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후사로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습니다. 십칠 절에 우리 성도들이 각별히 주의하고 명심해야 할 말씀이 나옵니다. 성령님의 역사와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고 또한 그리스도의 후사와 후, 후계자와 상속자가 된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부활과 천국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칭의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 칭의가, 우리의 구원이 천국에서 완성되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이제 사탄 마귀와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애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때로 어려움을 당하고 또한 시험을 당한다 할지라도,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제 구원을 성취하고 또한 천국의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궁극적으로 저 천국에 우리의 상급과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어떻습니까? 때로 고난과 시험과 핍박과 환난이 닥쳐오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마다 이제 오늘 우리들은 그 고난 자체만을 보고 포기하고 낙심하며 세상 사람들처럼 절망하며 죄악에 넘어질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세상의 권력과 명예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아바 아버지를 부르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고 궁극적으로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이제 영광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묵묵히 깨어 기도하며 주님 주신 귀한 직분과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에 천국의 생명의 면류관과 칭찬과 상급의 영광과 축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오늘날 현대교회와 성도들이 세상 종교와 기복신앙과 번영신학의 영향으로 갈수록 고난은 외면하고 영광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영적인 고난과 믿음의 연단을 감당하고 승리함으로 나중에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천국의 영광과 면류관을 받아쓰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의 고난 없이 부활의 영광이 결코 없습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 면류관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어떠한 고난과 시험과 또한 역경과 역경이라 할지라도 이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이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함으로 나중에 이제 하늘의 천국의 영광과 면류관을 받는 복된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